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하하. 인도네시아에서 박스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아하, 껍데기는 제가 다 제거했고요. 자, 안에 스티로폴 박스가 들어있는데, 아, 지금 사실은 수입할 시기가 아니죠. 환율 때문에. 하지만 만천 원 합니다. 자, 뭐가 들어왔을까요? 한번 언박싱 인도네시아 편입니다. 자, 상천씨 오픈해 주세요. 어? 하면서 봐. 이게 뭐야? 완충제를 좀 특이하게 만들었네, 이 친구가. <laughs> 종이를 말아가지고, 그지?
그렇네요. 네.
어허, 완충제 치우고 천천히 해주세요. 자, 저거 치우고 또 살살, 살살. 자, 자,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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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보세요. 이게 뭐냐? 나비. 야, 나비인데 라벨을 일일이 이렇게 라벨을 했네. 와, 이거 정성이, 정성이 보통이 아닙니다. 와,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우리 사업하는 사람들도 라벨을 특별히 다 만들 필요도 없고 좋습니다. 와, 근데 나비입니다. 나비. 근데 이게 두께가 엄청난, 이 정도 되면은 몇만 마리의 나비가 이 안에 지금 들어있다는 소리입니다. 자, 위에 것만 몇 개 한번 보겠습니다. 어허, 이거 가만히 있어봐라. 학명이 없지만 롤퀴네누스로 보입니다. 음흠. 자, 이것은 바로 끝쪽나비라고 하는 헤보모이아 그라우시페입니다. 꽤 많은 양이 들어있군요. 음, 상천씨, 그라우시페 옆으로 좀 치워주십시오.
네. 네.
자, 그라우시페는 뺐고요. 가만히 있어봐라. 아, 이거는 밀론, 이거는 유리필러스. 아하, 이게 나머지는 다 섞여 있습니다. 이건 빈둘라 에로타 등등. 이야, mixed 나비가 한 오천 마리 정도 들어온 것 같습니다. 옆으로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Mixed 나비 인도네시아 술라웨시산입니다. 자, 상천씨, 일단 이쪽으로 쫙쫙 그냥 듬성듬성 한번 빼주세요.
네. 네.
살살 더듬이 안 부러지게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누우면 됩니다. 이렇게.
네.
자, 조금 더 두껍게 해도 돼요.
네.
음흠.
아이고, 살살 살살 살살. 조금 불안합니다. 하지만 지금 시간상 퇴근 시간이 다가와서, 예, 조금 서둘러서 해야 됩니다. 야, 많긴 많다. 많긴 많다. 와, 이것이 바로 술라웨시에서 채집된, 예, 술라웨시에서 채집된, 올해 팔월에 채집됐군요. 그러니까 얼마 안 됐습니다. 믹스 나비. 술라웨시에 가면은 이런 것들이 팔월 달에는 날아다니겠군요. 오호. 자, 동영상 속에 있는 믹스 나비가 필요하신 분은 어디로? 만천으로 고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와, 많다. 이야, 진짜 많다, 진짜 많다. 와, 이거 뭐, 와. 이야, 이야, 이야. 거기 아마 중간에 아마 표시가 있을 거예요.
네. 아, 있네요, 있네요.
거기까지는, 예, 있죠? 예, 거기까지 살살 잘 걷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한 곳만큼 더 있네요.
아이고, 그거 하여간 꺼내지 않아도 돼. 어차피 한 가지야, 그게.
음,
근데 중요한, 중요한 것이 있거든. 그걸 찾아야 되는데 그건 어디 있는 거야? 아하, 정말 골치 아프네. 중요한 게 있는데. 오늘의 하이라이트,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있습니다.
음,
오늘 동영상에 그거를 찾아야 됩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를 찾아라. 오늘의 하이라이트를 찾아라. 와, mixed 나비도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역시 종이가 보입니까?
네네, 있어요.
아하, 아, 거기까지? 오케이. 자, 거기까지 살짝 잘 걷어내 주세요. 살짝. 자, 음흠, 아, 칸막이가 있군요. 어, 거기까지 살짝, 그 밑에 종이를 살짝 드세요.
네, 있군요.
아예. 예, 그러면 됩니다. 쫙 펴야지 쏟아지지 않게.
네. 어휴, 흘리겠다.
자, 자, 한 오천 마리 정도 되는 나비가. 자, 거기 있는 거 이제 짜투리 다 걷어내세요.
네.
음흠. 이야, 많다. 많다, 많다. 싹 걷어냈나요?
네.
다 한 가지죠, 나머지는? 아이고, 많다. 진짜 많다.
네. 그,
자, 싹 걷어냈어요.
네네.
가만히 있어봐라.
이 밑에는 이 밑에는 보시다시피 모두 네로주홍나비입니다. 네로주홍나비. 만천이 네로주홍나비가 필요해서 필요해서 한 오천 마리, 한 육천 마리 정도, 육칠천 마리 정도를 갖고 있다고 그래서 다 보내라 해서 지금 네로를 육칠천 마리를 받았습니다. 받았는데 혹시 네로가 필요하신 분은 만천으로 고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하, 그런데 그 중요한 그놈은 어디 간 거지? 일단은 그놈을 찾아야 됩니다. 아하, 찾고 나서 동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어디 갔어?
어, 여기 있습니다.
어?
이거, 이거 아니에요?
아하, 아하, 줘봐.
네네.
아하, 요 살짝 옆에 한번 제거해봐요. 칼로 자르든지 요거를 살살 예, 한번 꺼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이게 뭘까요, 여러분들? 자, 요렇게 돼 있습니다. 아하. 자, 요거를 살짝 꺼내주세요. 삼각지를 열어가지고 나비를. 그 안에 삼각지가 또 있을 겁니다, 아마. 살짝 꺼내주세요. 자, 자, 됐습니다. 됐습니다. 그대로 두세요. 자, 바로 오늘의 주인공이 바로 이놈입니다. 바로 이놈. 아하, 보면은 자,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음흠, 똑같습니다. 서술라웨시 마로스 인도네시아. 자, 보십시오. 바로 아피아스 네로입니다. 네로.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아주 신기한 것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천씨, 요거 살짝 뒤집어 보세요. 삼각지 살짝 뒤집어서 그대로 놓으세요. 뒤집어서. 짠, 짠, 짠. 자, 딴 거 한 마리 주세요. 자, 그걸 놓으세요. 자, 뒤집어 보세요. 이게 정상입니다. 자, 요거 뒤집어 주세요.
오, 다른데요?
자, 자, 여러분 보셨습니까? 바로 이놈입니다. 자, 안에를 한번 조심스럽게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아피아스 네로입니다. 아하, 그런데 말입니다. 뒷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반대편은 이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상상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아하, 바로 바로 아피아스 네로의 gynandromorph입니다. 으아하. 야, 근데 이렇게 사실 이 윗면은 윗면은 아, 잠깐만요. 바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쪽은 빨갛고 한쪽은 검고. 아하, 바로 이놈입니다. 바로 이놈. 바로 이놈이 바로 이놈입니다.
가격이 어마무시합니다. 사실은 구입하면 안 되는데 참지 못하고 바로 구입을 해버렸습니다. 아이고 만천아, 도대체 너는 왜 그러니? 자, 오늘 동영상의 주인공 바로 아피아스 네로 gynandromorph 자웅동체. 자, 진짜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요렇지요. 반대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런 문. 위쪽 날개도 살짝 약간 좀 그 색깔이 있습니다. 암컷의 색깔이 살짝 띈, 이건 뭐라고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아름다움을 지닌 아피아스 네로입니다. 자, 오늘 인도네시아에서 엄청나게 많은 나비들이 수입되었습니다. 자, 아피아스 네로가 필요하신 분 어디로? 만천으로 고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와, 진짜 보면 볼수록 신기합니다. 진짜 멋지다. 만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